날이야. 진짜 결혼하게 된다니 아직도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아.
에이, 실감 안 날 게 뭐가 있어? 우리 지금까지 연애만 3년 넘게 했는데 결혼하는 게 당연한 거지. 이제 몇 달 있으면 한 가정의 기둥이 될 사람인데 마음 굳게 먹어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런가? 내가 너랑 처음 연애할 때만 해도 우리가 결혼까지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 엄마 아빠도 너 처음 봤을 때부터 며느리라고 생각하신 것 같더라.
그럼 당연하지. 내가 어른들한테 더 먹히는 스타일이라니까. 그나저나 우리 이번에 정한 예식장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내가 원한 날짜에 어떻게 딱 한 타임이 남아있지?
그게 운명이라는 거지. 다른 곳은 음식이 마음에 들면 식장이 별로였고 뭐 하나씩 마음에 안 들었는데 거기는 모든 것이 완벽했었잖아. 딱 우리가 거기에서 결혼식 올리라고 한 자리가 비워져 있었나 봐.
그러게, 진짜 운명인가 싶더라고. 그나저나 오빠는 하객 개런티 얼마나 잡을 거야? 나는 며칠 전부터 하루 종일 이것 때문에 고민인데.
글쎄, 괜히 너무 많이 잡았다가 당일에 많이 안 오면 식사 비용 그대로 계산해야 하잖아.
맞아. 그때 설명하는 거 들으니까 10% 정도 오버해서 많이 오는 건 자기들이 커버할 수 있는데 그것보다 훨씬 많이 오면 식사 못하고 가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다더라. 그렇게 되면 밥 대신 와인으로 선물 준다고 하는데. 솔직히 우리 결혼식까지 일부러 와줬는데 밥도 못 대접하면 그게 무슨 큰 실례야.
맞아, 그렇긴 해. 하지만 괜히 욕심내서 많이 잡았다가 나중에 안 오면 후회되잖아. 밥값이 6만 원인데 50명만 더라도 먹지도 않은 300만 원 결제해야 돼.
내가 방금 우리 부모님한테 물어보니까 언니 결혼할 때 너무 적게 잡았다가 손님들 밥도 못 먹고 돌아간 사람이 너무 많았대. 만에 하나 너무 적게 오면 모자란 거 부모님이 내주신다고 그냥 넉넉하게 예약하라고 하시는데.
에이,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그래? 너무 욕심내고 그러지 마. 올 사람 안 올 사람 잘 생각해서 최대한 딱 맞춰보자.
우리 언니네 결혼할 때 보니까 사람들 진짜 많이 와서 정신 하나도 없던데. 형부가 아는 사람들도 엄청 많고 친척들도 장난 아니었어.
너 내가 친구들 엄청 많은 거 알지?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들이랑도 아직 다 연락하고 지내고 대학 동창들만 해도 수십 명이야. 하객 숫자는 내가 책임질 테니까 너는 딱 올 사람만 잘 따져봐.
알겠어. 역시 우리 오빠 든든하네. 오늘 퇴근하고 집에 가면 진짜 결혼식 와줄 것 같은 사람들만 잘 추려봐야겠다.
그래, 너무 숫자가 적다고 실망하지 마. 내가 다 커버해줄게. 자기 친구들 많이 안 오더라도 내 친구들 많으니까 괜찮아.
집에 돌아와서 부모님과 함께 하객 명단을 꼼꼼히 따져보기 시작했어요. 부모님, 거래처 지인들과 꼭 참석해줄 수 있는 가까운 친척들, 그리고 제 친구들, 직장 동료들까지 모두 더하고 나니 적은 숫자는 아니었습니다. 언니 결혼식 할 때에 비하면 많이 줄긴 했어도 제 나름대로 결혼식에 이 정도 와주신다면 하객 비어 보인다는 말은 듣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주말에 남자친구를 만나서 예식장을 찾았고 저희 두 사람 예상 하객 숫자를 적어내고 계약을 마쳤는데 그때 이후로 남자친구의 기분이 안 좋아 보였어요.
오빠 왜 그래? 오늘 좀 이상하던데 기분 안 좋은 일이라도 있어?
아니, 그런 건 없는데. 근데 있잖아. 아니다, 아니야.
뭔데? 왜? 나한테 할 말 있으면 해봐. 아까 계약할 때부터 뚱해서 말도 별로 안 하더니 뭐 불만이라도 있어?
불만까지는 아니고 너 신부 측 하객 숫자를 너무 많이 잡은 거 아니야? 그렇게 많이 온다고?
왜? 뭐가 문젠데? 어제 밤늦게까지 우리 부모님이랑 한 명 한 명 직접 세가면서 정한 숫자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진짜 다 온대? 괜히 예약만 많이 잡아놓고 나중에 돈만 물어낼까봐 그게 걱정인 거지.
별게 다 걱정이시네. 우리 언니 때는 더 많았어. 내가 둘째라서 그나마 좀 줄인 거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너네 쪽에서 300명이나 온다는 게 말이 되는 거야?
아니, 말이 되고 안 되고가 어디 있어? 언니 결혼할 때는 300명 예약했다가 나중에 보니 신부 측 하객이 400명 왔다니까? 그래서 50명 넘게 밥도 못 먹고 기념품 받아서 돌려보냈어. 만약에 우리 쪽에서 사람들 별로 안 오면 그건 우리 부모님이 돈 준다고 했잖아. 대체 뭐가 불만이라서 그런 건데?
그래도 그렇지 300명은 너무 많이 오는 거 아닌가? 예식장 규모도 있는데 그렇게까지 많이 오면 정신 하나도 없을 것 같아.
아까 담당자가 얼마든지 더 와도 된다고 하는 거 못 들었어? 최대 1000명까지 수용 가능하다는데?
아니, 솔직히 말해서 너네 쪽 하객을 좀 줄여볼 수 없어? 꼭 그렇게 많이 불러야 해?
뭐? 그게 무슨 말이야? 나보고 하객을 줄이라고?
그래, 너네 쪽이랑 우리 쪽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 나도 좀 창피한 게 사실이고 우리 부모님도 신랑 측이 하객이 더 적으면 사람들이 뒤에서 손가락질한대.
그래서 내가 오빠보다 하객 숫자를 더 적게 하라는 거야? 결혼식에 온다는 사람을 부르지 말라고?
누가 부르지 말래? 어중이 떠중이 말고 꼭 필요한 사람만 추려서 부르자는 거지. 나도 별로 안 친한 사람들까지 다 부르면 300명 금방 만들어. 하지만 생애 딱 한 번 하는 결혼식인데 진짜 친한 사람들만 초대해야 의미가 있는 거야.
어중이 떠중이라니. 우리도 정말 부를 사람만 부르는 거야. 줄이고 줄여서 300명인데 이게 뭐가 많아? 당일에 사람들 많이 안 오면 돈 내면 그만이지.
돈이 문제가 아니라 너가 300명 불렀는데 내가 겨우 150명 부르면 그게 무슨 망신이야? 누가 봐도 신랑 쪽이 사람 너무 없어 보일 텐데.
그게 뭐가 중요해? 누가 많이 부르건 뭔 상관이야? 우리 결혼식에 하객들 많이 와서 꽉 차면 서로 좋은 거지.
너 생각엔 상관없을지 몰라도 우리 입장에서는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야. 부모님들 체면도 있는데 적당히 해야지.
대체 뭘 적당히 하라는 건지 모르겠네? 진짜 오빠, 지금 하는 이야기가 말도 안 되는 억지인 건 알고 있는 거지? 나보고 오빠네 눈치 보면서 손님 숫자 조절하라는 거야? 그게 말이 돼?
누군 부르고 누구는 오지 말라고 하게?
그럼 어떡하냐? 너네가 쓸데없이 오버해서 300이나 하는 바람에 우리는 완전 하객도 없는 별 볼 일 없는 집안처럼 보이게 생겼는데. 솔직히 말해서 너도 적당히 해야지. 우리가 연예인도 아니고 나한테 상의 한마디 없이 일방적으로 300명이나 부르는 게 어디 있어?
300명을 부르건 500명을 부르건 그게 왜 잘못된 건지 모르겠네. 내가 몇 명 초대할지 오빠한테 일일이 허락받았어야 해.
아, 몰라. 아무튼 무조건 우리보다 적게 초대해. 신랑 쪽이 기운다고 뒷말 나온단 말이야.
오빠는 오빠 체면만 중요해. 우리 집안 사정은 전혀 생각 안 하는 거야.
야, 너야말로 우리 집안 좀 생각해주라. 엄마 아빠도 너네 300명 부른다는 소리 듣고 얼굴이 완전 굳었어. 친척들 보는 앞에서 완전 쪽팔리게 생겼다고 난리야.
그래, 그럼 내가 어머님, 아버님 쪽팔리게 해드릴 순 없지.
그렇지. 그러니까 너가 양보 좀 해. 우리 쪽에서 150명 부를 거니까 너가 적당히 120명 정도 하면 되겠다. 1년에 한 번 얼굴 볼까 말까 했던 애매한 사람들은 그냥 축의금만 보내라고 해.
아니, 그런 말이 아니라 그냥 우리 결혼 없던 일로 하자고. 애초에 결혼을 안 하면 하객 숫자가 모자라서 쪽팔릴 일이 없을 거 아니야.
뭐야, 농담하는 거지?
누가 이런 일로 농담을 해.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결혼식에 하객 숫자 조절하라는 꼴 보니 너네 집안 분위기도 알만하다. 너랑 결혼할 생각 없으니까 여기서 끝내. 내일 당장 예식장 취소하고 계약금 돌려받아야겠어.
와, 진짜 어이없네. 결혼이 장난도 아니고 그거 좀 양보해줄 수도 있지. 됐다 됐어. 나도 너처럼 고집불통인 여자랑 결혼 안 하고 말아.
3년 만났고 양가 부모님 상견례까지 다 끝난 상황이었는데 저희 이렇게 파혼했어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최근 1년 안에 파혼한 커플 중에 제가 가장 어처구니 없는 이유가 아닐까 싶네요. 신부 측에서 신랑 측보다 하객이 많으면 창피하고 부끄러운 일인가요? 남의 결혼식 갔을 때 어느 쪽에 몇 명이나 손님이 왔는지 그걸 체크하는 사람도 있나요? 진짜 살다 살다 별의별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다 듣는 것 같습니다. 남자친구랑 그렇게 싸우고 나서 부모님에게 이 이야기를 전해드렸더니 그쪽 집안 꼬라지 안 봐도 뻔하다며 억지로 시집 가봤자 살면서 내내 고생할 거라고 파혼하는 것이 100번 낫다 말씀하셨어요. 저 역시도 똑같은 생각이고 아무리 그동안 만나온 시간과 들인 에너지가 아까워도 여기서 그만하는 것이 가장 싸게 헤어지는 길인 것 같습니다. 저랑 생각이 달라도 너무 달라서 결혼하고 살아봤자 오래 못 갈 것 같아요.
선배, 나는 왜 선배 같은 여자가 아직까지 애인이 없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우리 오빠라도 소개시켜 줄까요?
너 요즘 회사 생활 편한가 보네. 일이나 열심히 해. 소개는 무슨 소개야?
그러지 말고 진짜 한번 만나봐요. 우리 오빠 괜찮은데 키도 큰 편이고 인정하긴 싫지만 생긴 것도 나쁘지 않아요. 작년에 여자친구랑 헤어져서 지금 소개받으면 타이밍 딱 좋겠다.
싫어. 괜히 너네 오빠랑 소개팅했다가 잘 안 되면 너랑 나랑 사이 어색해질 수도 있잖아.
뭐 어때요? 남녀 문제는 남녀 문제고 저희는 일로 만난 사이잖아요? 걱정 말고 한번 만나봐요. 만나고 아니다 싶으면 밥만 먹고 도망치면 그만이죠.
그럴까? 나 너희 오빠한테 비싼 거 얻어먹어도 돼?
우리 오빠 대기업 다녀서 돈도 잘 벌어요. 그럼 제가 오빠한테 물어보고 날짜 정할 테니까 둘이 알아서 한번 만나봐요. 잘 안 돼도 선배한테 뭐라 안 할 테니까 부담 갖지 말고요.
알겠어. 나 노처녀로 시집도 못 가고 늙을까봐 걱정해주는 건 너밖에 없네. 지금으로부터 2년 전 저는 회사 후배의 소개로 그 후배의 오빠와 소개팅을 하게 되었고 작년 가을에 결혼식을 올리고 부부가 되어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혼인신고는 이런저런 사정 때문에 나중에 하기로 하고 먼저 신혼살림부터 꾸린 케이스죠. 저희 두 사람을 처음 소개시켜줬던 신우는 성격이 정말 활달하고 좋은 편입니다. 나이도 저랑 겨우 한 살밖에 차이가 안 나서 어느 때는 진짜 친동생처럼 때로는 친구처럼 편하게 지내는 사이였죠. 그러다 제가 고등학교 시절부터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와 신우와 함께 셋이서 알고 지내게 되었어요. 10년도 넘게 알고 지낸 친구는 제 과거를 모두 알고 있었고 그래도 설마 가장 친한 친구의 과거를 함부로 이야기하진 않을 거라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저를 빼고 신우와 그 친구가 둘이 만나서 술을 마신 적이 있었는데 하필이면 그날 제 뒷담화를 하다가 절대 해서는 안 될 말까지 해버리고 말았어요.
언니, 나 진짜 언니가 그런 사람인 줄은 몰랐어요.
갑자기 무슨 소리야? 너 둥이랑 어제 술 마시더니 무슨 이상한 소리 듣고 온 거야?
언니가 22살 때 호주로 유학 갔었다면서요? 그때 흑인 남자친구도 생기고 그 사람이랑 1년 동안 같이 지냈다는 게 사실이에요?
아니, 그건 벌써 10년 전 일인데 그때는 나도 어렸고 아무것도 몰랐을 때야.
진짜 언니 너무 실망이에요. 나 아무래도 안 되겠어. 이거 우리 오빠한테 이야기해줘야겠어요.
내 말 좀 들어봐. 그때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시절이었다니까. 그 뒤로는 한 번도 그런 적 없었어. 나 일만 열심히 하면서 조용히 살았던 건 너가 더 잘 알고 있잖아.
몰라요. 나 오빠한테 이야기할 테니까 두 사람 일은 둘이서 해결해요.
사실 제가 20대 초반에 호주로 2년 동안 여행 겸 유학을 갔다 온 건 사실이에요.
영어를 배우고 싶기도 했고 그때가 아니면 나이 먹고는 절대 갈 수 없을 것 같아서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 호주로 훌쩍 떠나버렸죠. 집에서 지원을 받을 수 없었기 때문에 호주에서 일을 하며 생활비를 벌었어야 했는데 항상 불안하고 힘든 시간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영어도 잘 못하는 제게 다가온 흑인 남자에게 마음을 뺏겨버렸고 전 남자친구가 혼자 지내던 아파트에서 같이 지내면 생활비도 아끼고 좋지 않겠냐는 말에 1년 정도 그 남자와 같이 살았어요. 그때는 제가 너무 어렸고 철이 없었기 때문에 그 사람과 결혼까지 할 줄 알았는데 제가 한국으로 돌아오자마자 연락이 끊겼고 그 뒤로는 다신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누나 저희 남편 그리고 시댁 사람들에게는 제가 너무나 더럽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야, 너가 우리 집안을 어떻게 보고 나를 감쪽같이 속인 거야? 생각만 해도 화가 나서 미치겠네. 내 아들이랑 애 낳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 줄 알았냐?
어머니, 너무 죄송해요. 일단 제 말 좀 한번 들어보세요.
시끄러워! 너가 양심이 있다면 당장 이혼하고 앞으로 우리 아들 앞에 나타나지 마. 마음 같아서는 사기 결혼으로 고소라도 하고 싶은데 정을 봐서 참는 거야.
어머님, 시누는 물론이고 시모, 그리고 믿고 있었던 제 남편마저 큰 충격을 받았고 단순하게 다른 남자를 만나 연애를 했었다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외국인 남자와 1년이라는 시간 동안 같이 살았다는 것이 큰 문제가 되더라고요. 저는 남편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용서를 빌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여보, 정말 미안해. 나 그때 겨우 22살이었어. 그 후로는 다신 그런 적도 없고 열심히 공부하고 일만 하면서 살았던 거 당신도 잘 알잖아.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그래, 당신도 나이가 있는데 지금까지 다른 사람과 연애도 해봤었겠지. 차라리 결혼했다가 이혼한 돌직녀라면 이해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떻게 결혼도 안 했는데 다른 남자와 같이 살 수 있지? 만약 당신이랑 산다면 평생 그 생각 때문에 머리 아플 것 같아. 그냥 여기서 그만하자. 혼인신고 아직 안 하길 그나마 잘했네.
오빠 나 못 믿어? 내 말 좀 들어줘 제발. 그렇게 저는 결혼 반년 만에 남편과 헤어지게 되었어요. 어차피 혼인신고도 안 되어 있었고 남편은 제 과거가 너무 더럽다며 다시 예전처럼 사이좋게 지낼 수는 없다고 말을 했죠. 양가 부모님들 앞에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었고 저도 어쩔 수 없이 이혼에 동의를 하고 말았습니다. 제 친구의 술자리 실수 때문에 제 가정은 파탄이 나버렸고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회사에 병가를 내고 며칠 동안 집에서 울며 술만 마시는 날이 이어졌습니다. 친구만 아니었으면, 제 친구가 입조심만 했었다면 제가 남편에게 버림받고 이혼당하는 일은 없었을 텐데 친구 때문에 인생이 망가진 것 같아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야, 너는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미안. 그날 술이 많이 취해서 어쩌다가 내가 그런 이야기까지 하게 됐는지 모르겠어. 진짜 너무 미안해.
미안하다면 다야? 나는 이혼당했고 내 인생은 이제 어떡할 건데?
미안해. 그런데 솔직히 내가 없는 이야기 한 건 아니잖아? 너가 진짜로 흑인 남자랑 같이 살았던 건 사실이고 그걸 속이고 결혼한 너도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
뭐라고? 그게 지금 나한테 할 말이야?
아니, 내 말을 너무 기분 나쁘게 듣지는 말고 다음에 다시 결혼할 사람을 만나면 미리 그 이야기를 해서 이해해줄 수 있는 사람과 결혼해. 속이는 건 나쁜 짓이잖아.
너 두고 봐 진짜. 내가 가만 안 둘 줄 알아. 이런 인간을 제 인생의 친구라고 믿고 살아왔던 제가 너무 바보 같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저는 친구 하나를 잃었고 이렇게 가만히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친구는 내년 봄에 결혼한다는 남자친구가 있었고 대기업 다니는 능력 있는 사람이라며 항상 친구들에게 자랑을 엄청나게 하고 다녔어요. 저는 주변 사람들을 수소문해서 어렵사리 제 친구의 남자친구 연락처를 알아냈고 예전에 친구 소개로 한번 얼굴을 본 적 있는 사이라서 쉽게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남영 씨, 안녕하세요. 저 기억하시죠?
아, 네. 둥이 친구분? 얼마 전에 안 좋은 일이 있었다고 들었어요. 지금은 좀 괜찮으세요?
네, 뭐, 그냥 그렇죠. 이제는 괜찮아요. 그건 그렇고 남영 씨, 둥이에 대해서 어디까지 알고 계세요?
갑자기요? 아, 글쎄. 착하고 예쁘고 나이답지 않게 생각이 깊어서 좋아요. 사치 부리는 것도 안 좋아해서 생활력도 있는 것 같고요.
아, 생활력이요. 걔가 원래 똑순이처럼 악착 같은 면이 있죠. 그래서 20살 때 자기 스스로 학비 벌려고 술집에서 일했었잖아요.
술집이요? 호프집 같은 데서 아르바이트라도 했나요?
아니요, 남영 씨. 진짜로 아무것도 모르시나 보네. 순진하시다. 걔 완전 천호동에서 잘 나가는 에이스였어요. 나이 많은 사장님들이 그렇게 용돈을 많이 준다고 동네방네 자랑을 하고 다니더라고요.
지금 그거 내가 생각하는 그런 술집 맞나요?
아마 그럴걸요? 그럼 그때 번 돈으로 성형수술 싹 한 것도 모르시겠네? 옛날 고등학교 졸업사진 한번 보여달라고 하세요. 얼굴은 물론이고 온몸에 시술을 안 받은 곳이 없을 텐데요.
지금 그 말에 책임지실 수 있나요?
저희가 알고 지낸 지가 몇 년인데 설마 없는 이야기라겠어요? 이제 곧 결혼하신다고 하니까 이런 것도 알고 계시라는 의미로 말씀드린 거예요. 친구의 모든 부끄러운 과거를 다 이야기했고 한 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바로 연락이 오더라고요. 완전 효과 만점이었습니다.
야, 너 우리 오빠한테 무슨 헛소리를 한 거야?
무슨 헛소리? 그게 왜 헛소리야? 내가 없는 이야기 지어내서 한 것도 아닌데 술집에서 일한 거랑 그 돈으로 전신 성형한 것밖에 이야기 안 했어.
너 진짜 1억이야. 내가 실수 한 번 했다고 친구끼리 의리도 없니?
친구로서 의리는 지켰지. 그러니까 너 산부인과 들락거린 건 이야기 안 했잖아. 남의 가정 박살내놓고 너는 행복하게 살 수 있을 줄 알았니? 너 앞으로 남자 만난다고 내 귀에 들릴 때마다 너의 화려했던 과거에 대해 다 이야기해 줄 거야. 기대해.
야, 내가 진짜 잘못했어. 빨리 남영 씨한테 연락해서 너가 농담한 거라고 이야기해줘.
내가 왜? 너가 시작한 일인데 너가 알아서 수습해.
야,
그렇게 제 친구는 하루 만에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오고 가던 결혼 이야기도 물 건너가 버렸습니다. 좀 치사한 일이긴 하지만 하나도 미안하진 않네요. 남의 눈에 눈물 나게 하면 본인 눈에는 피눈물 나는 법이잖아요. 살면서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는데 처음부터 진심으로 제게 사과하고 용서를 구했다면 저도 이렇게까지는 안 했을 거예요. 이번 일 때문에 결국 친구와는 절교했습니다. 가장 친한 친구랍시고 믿고 의지하며 살았는데 정말 다 부질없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